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천국의 이정표, 이 시간 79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창세기 1장에서부터 출발했던 천국 운동의 종착역, 바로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우리는 제1단원에서 천국 운동의 역사, 7부작으로 이루어졌던 천국 운동의 역사를 천국 이야기라고 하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때 계시록 21장, 22장 에덴 동산의 실물이었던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살펴봤죠. 자, 이제 이 시간은 우리가 또 복습하는 마음으로, 천국 구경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제 천국의 이정표 마지막 종착역 여기 가려고, 바로 이 새하늘과 새 땅 여기 가려고 우리가 천국 이야기도 했고, 또 천국의 이정표, 이 나라가 임할 때까지 과정에 무슨 과정들이 거치게 되느냐. 그래서 우리가 많은 시간을 역사들을 쭉 살펴보면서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아직 여기까지 도착은 못했죠. 그렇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언제든지 하나님 우리 부르시면 이 나라에 들어가게 되고, 또 역사적으로도 그렇게 멀리 몇백 년, 몇천 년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우리가 살펴본 대로 성경의 예언의 말씀대로 수많은 사건들이 다 지나갔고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멀지 않은 시대에 이 나라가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계시록 21장 1절부터 22장 5절까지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들어갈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보시면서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그러면은 예수 믿는 거 빨리 포기하시고 세상 나라를 더 재밌게 살아야 되고, 야, 이거 진짜 좋은 곳이다 라고 생각이 들면 세상 것들을 좀 더 내려놓으면서 이 나라와 좀 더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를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천국에 갔다 와서 세 번째 하늘에 갔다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는 세 가지 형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첫째 하늘, 둘째 하늘, 셋째 하늘이에요. 첫째 하늘은 지구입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위의 물과 아래 물로 나누시면서 이 공간이 생겼잖아요. 이거를 첫째 하늘, 궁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이 지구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우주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주를 둘째 하늘. 자, 여기서는 해, 달, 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해도 보고 달도 보고 별도 보고. 물론 보이지 않는 우주가 훨씬 더 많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바로 셋째 하늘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한한 세계이기 때문에 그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첫째, 둘째, 셋째. 하나님이 우리가 천국 이야기할 때 그런 이야기 많이 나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셔서 영생의 계획을 세우시고 천지 창조를 하셨다. 그래서 지구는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 존재할 공간으로 하나님이 특별하게 만드신 장소죠. 그래서 여기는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아요. 그래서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해, 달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 놓으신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여섯째 인을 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여섯째 인을 뗄 때에 이런 일이 벌어져요. 여섯째 인을 뗄 때에 이게 딱 열려요. 이게 종이축이 말리는 것처럼 딱 사라져 버려요. 이렇게 종이축이 말리는 것처럼 여섯째 인을 뗄 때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 사라지니까 뭐가 보이겠어요? 이제 바로 셋째 하늘, 이 세 번째 하늘, 이게 우리의 눈앞에 딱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다 사라져 버리니까. 이것을 설명하는 것이 계시록 21장 1절입니다. 물론 이때는 지구도 이제 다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 사라지고 영원한 세계, 우리 앞에 보이지 않았던 영원한 세계가 우리 앞에 딱 나타나고 우리는 다 변화돼서 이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게 바로 계시록 21장 1절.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지구와 우주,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새 하늘과 새 땅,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네. 할 수 있는 대로 요 21장 1절부터 22장 5절까지는 우리가 열심히 암송하시면 좋습니다. 천국을 직접 갔다 오지 못하면 이 본 내용, 요 내용을 우리가 딱 이렇게 내 안에 담아두고 늘 암송하고 묵상하면 아주 좋죠. 저는 성경 다른 건 많이 못 외우지만은 산상수훈 3장하고 그리고 요 21장, 22장 천국은 항상 묵상해야 되니까요. 요 5장은 잘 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매일 새벽 기도 때마다 월요일 날은 마태복음 5장, 화요일 날은 6장, 수요일 날은 7장, 그 다음에 목요일 날은 계시록 21장, 22장을 이렇게 암송을 합니다. 길을 가면서도 암송하고 그러면 이제 묵상을 하게 되죠. 네, 그때마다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천국을 직접 갔다 와 보시든지 아니면은 이걸 외우면서 내 안에 그려보든지, 그게 아주 중요한 일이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우리가 이 교재대로 한번 쭉 읽어보면서 이제 천국의 이정표 마지막 클라이막스 하나님 나라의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 334페이지입니다. 예, 아주 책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한번 이 시간하고 다음 시간까지 새하늘과 새 땅 여행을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마지막 완성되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도달하게 되었다. 지난날 아브라함이 보았던 곳, 선지자들이 보고 예언했던 곳, 예수님이 증거하셨던 곳, 제자들이 증거했던 곳, 바로 그 나라가 이제 소개되고 있다. 성경에서 주님의 나라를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곳이 바로 계시록 21장, 22장의 새하늘과 새 땅이에요. 이것은 천국을 정확하게 상세하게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만약에 누가 천국 갔다 왔다고 했는데 이 내용하고 비춰봐서 틀리면 그분은 이상한 데 갔다 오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맞든지 그분의 말이 맞든지 둘 중에 하나가 맞는 건데 이게 더 훨씬 신빙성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먼저 21장 1절입니다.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바다, 지구 안에 있는 것, 하늘 땅, 네, 지구의 하늘 땅, 우주의 하늘 땅 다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는 건 이 세계가 지구상의 인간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나라가 우리 앞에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자, 우주가 지구 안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못 들어옵니다. 세 번째 하늘, 천국이 우주 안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못 들어옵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주라는 것은 마치 물통 속에 있는 한 방울의 물과 같아요. 네. 그리고 지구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들어있는 현미경으로 봐야 할 정도로 봐야만 보이는 미세한 먼지와 같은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보이는 세계가 사라짐으로써 우리 눈앞에 나타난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나라가 이제 드디어 우리 앞에 딱 나타난 거예요. 이때 사람들의 어떤 모습일까요? 마태복음 24장에서는 모든 족속이 통곡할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당연히 계시록 19장에 있는 것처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를 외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하늘의 나라가 우리 앞에 나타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는 이미 창세기 1, 2장의 에덴 동산부터 계시되었지만 이 나라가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이름으로 계시된 것은 이사야 65장 17절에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처음 계시되었고 예수님의 복음서 속에는 마태복음 19장 28절에 이 세상이 새롭게 될 때라는 말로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후에는 베드로의 글 속에 나타나고 있죠. 베드로 사도가 세상은 다 불에 타 사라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계시록 21장 이제 2절 또 보시죠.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자, 이 새 예루살렘 성은 하늘의 도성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2절에는 하나님의 도성, 하늘의 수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도시는 아브라함이 보았던 곳이고 모세가 이곳을 보고 모형으로 만든 것이 바로 성막이죠. 후에 솔로몬은 이것의 모형인 예루살렘 성전을 만들었고 천국을 갔다 온 바울 사도는 이것을 위에 있는 예루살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늘의 예루살렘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예루살렘의 모형이 바로 모세가 만들어 놓은 성막이고 또 솔로몬이 만들어 놓은 성전이 되게 되는 것이에요. 사도 요한은 이 하늘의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것을 봤는데 예루살렘은 지구 안에 있게 될 나라의 수도가 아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1절에서 말씀하는 바와 같이 세상의 모든 것, 곧 지구의 하늘과 땅, 바다는 모두 사라졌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요한이 본 이 장면은 시간과 공간이 사라진 후에 나타난 하늘의 나라가 임하는 장면이다. 그래서 1절에서는 나라를 보여주고 있고 2절에서는 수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1장 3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네, 이제 하나님의 장막, 곧 하나님의 나라가 사람들과 함께 있게 되죠. 여기서는 하나님 나라를 장막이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요한복음 14장 2절로 4절에서 내 아버지의 집, 이렇게도 표현을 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제 그들과 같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21장 4절, 드디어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 사는 세상이 오는 겁니다. 지금도 물론 성령으로 같이 살지만 그때는 직접 우리가 그분을 뵙고 같이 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21장 4절, 인간의 꿈이 실현되는 거예요. 우리의 간절한 꿈이 이루어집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자, 창세기 3장에 죄 짓고 4장에서부터 인간은 병들고 죽기 시작했어요. 한 맺힌 눈물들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해결해 보려고, 잃어버린 에덴 찾으려고 인간의 역사, 문명이 발전해 온 거죠. 그러나 이 같은 세계는 인간의 과학이나 의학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만 가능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에서는 우리 모두가 꿈꾸는 눈물이 없는 세상, 죽음이 없는 세상, 질병이 없는 세상, 정말로 고통과 괴로움이 없는 세상, 아픔이 없는 세상이 드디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곳입니까?
자, 이 말씀은 에덴 이후 꿈꾸던 우리 모든 인류의 꿈이 실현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사야가 그의 글에서 예언했죠. 전쟁이 없는 세계가 온다. 약육강식이 없고 서로 사랑하고 존중 여기는 세계, 인간이 죽음에서 자유하게 되는 세상, 모든 질병에서 자유하게 되는 세계, 영원히 기뻐하는 세계가 드디어 임하게 된 것이죠. 주님이 오셔서 선포하시는 그 자유의 세계, 그리고 바울이 그토록 간절히 기다리던 자유의 세계가 드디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21장 5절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새로워진 만물이 존재하는 천국은 아무것도 없는 곳이 아니에요. 거기도 생명수의 강이 흐르고 생명나무들이 열매 맺고 또 모든 아름다운 도성이 있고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하고 아름다운 보석들로 지어진 집들이 각처에 있어서 그게 우리들의 처소거든요. 이게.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자, 21장 6절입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 오메가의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에덴 동산에서 출발한 하나님 나라 운동이 드디어 완성되어졌음을 선언합니다. 이루었도다. 일곱째 나팔 불 때 이 선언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일곱째 대접은 세상에 대한 심판이 완료됐음을 선포하는 내용이에요. 21장 7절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그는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성경은 우리 성도들이 얻을 기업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요. 진짜 우리가 얻을 기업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의 것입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얻게 하시나니 곧 하늘에 예비한 것이라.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1장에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죠. 자, 이 거룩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기업으로 받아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자, 시간이 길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잘라서 다음 한 시간 더 계속해서 새하늘과 새 땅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